때로 마음 먹은 대로 되지 않을 때도 있지만
지나간 세월을 돌아보면 계속 웃음이 나와.
정신없는 하루 끝에 눈물이 날 때도 있지만
지나간 추억을 뒤돌아보면 입가에 미소만 흘러.
꿈을 꾼다. 잠시 힘겨운 날도 있겠지만
한 걸음 한 걸음 내일을 향해 나는 꿈을 꾼다.
혹시 너무 힘이 들면
잠시 쉬어가도 괜찮아.
천천히 함께 할 수 있다면
이미 충분하니까.
자꾸 못나 보이는 나, 맘에 들지 않는 오늘도 내일의 나를 숨쉬게 하는 소중한 힘이 될 거야.
꿈을 꾼다. 잠시 힘겨운 날도 있겠지만 한 걸음 한 걸음 내일을 향해 나는 꿈을 꾼다.
저에게 배우란 로보트입니다. 왜냐하면 그 이유는 변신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에게 배우란 기적입니다.
인생을 표현하는 예술가.
새로운 역할을 하는 즐거움.
가족?
저에게 배우란 제가 가장 듣고 싶은 말입니다.
연기를 한다는 그 자체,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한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무대 위가 즐겁고 카메라 앞이 행복하고
연기를 하는 그 순간이 제일 설레고 또 제일 가슴 뛰는 순간입니다.
사람들이 저를 배우로서 기억해주는 것.
배우로서 남는 것.
앞으로도 오랫동안 배우로서 연기하고 싶습니다.
저한테 배우는 꿈입니다.
잠시 외로운 날도 있겠지만 세월이 흘러서 시간이 가면 모두 지나간다. 꿈을 꾼다. 잠시 힘겨운 날도 있겠지만 한 걸음 한 걸음 내일을 향해 나는 꿈을 꾼다. 행복한 꿈을.